우와, 이거 진짜 굉장하다. 이게 프리겔의 기술이란 거구나.
칭찬해주셔서 영광입니다.
이거 진짜 뭐든 나타나는 거야?
네, 실존하고 있는 것이라면 뭐든지요.
저기, 지브릴. 끝말잇기랑 상관없이 조금 시험할 수 있을까?
조정만 하면 가능합니다. 네, 조정 끝났습니다.
오빠, 뭐 할 셈이야?
용서해라 동생아. 게이머, 아니 남자라면 누구나 꿈꿔왔던 것이 있다. 만일 그것이 세계에 실존한다면 오빠는 한 번이라도 보고 싶다. 그 마음을 멈출 수가 없는 거다. 자, 나타나라. 매일 아침 깨우러 오고 마음씨가 곱고 요리를 잘하고 조금 야한 사고라도 에이 정말 바보 라면서 용서해주는 소꿉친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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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꿉친구!
오빠, 없어. 없다고. 그런 완전한 생물은 실존하지 않아.
그래도 난 믿고 싶었어.